저희 오늘 나눴던 이야기의 핵심은 정말 이 지금의 엠지세대들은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 유혹해야 된다라는 것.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수평적인 사고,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탈권위주의적인 성향, 그리고 초개인화되어 있는 니즈, 이 부분에 저희의 마케팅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정말 잘 유혹해야 한다는 것, 그걸 한 문장으로 꼽고 싶습니다. 기업이 지금 갖춰야 될 핵심 마케팅 역량 세 가지 꼭 꼽고 싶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빅데이터라고 굉장히 거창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진짜 데이터는 그들이 남기는 어떤 댓글, 좋아요의 숫자, 그리고 그들이 다녀간 흔적, 이런 스몰 데이터에서 출발을 하고 거기에서 실제적인 많은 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ive commerce 같은 것도 간단히 걸어서 거기서 고객들이 어떤 질문을 하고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보는 것, 이것이 바로 데이터의 접점에서의 활동인데요. 이런 식의 데이터를 진짜 수집하는 활동, 거기서 인사이트를 끌어내는 능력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끊임없이 뽀시락거리면서 파일럿을 하는 능력입니다. 지금의 마케팅은 이게 정답이니까 딱 이렇게 하세요 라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 경쟁사가 그렇게 해서 성공했다고 해서 그 채널이 저한테 꼭 맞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각각이 자기한테 맞는 브랜드 레시피를 개발을 해야 되는데요. 그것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정말 작게, 빠르게 계속해서 파일럿 해보는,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실천적으로 해서 러닝을 얻을 수 있는 그 능력, 그걸 두 번째로 꼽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능력은 팬덤을 키우고 관리하는 능력입니다. 지금의 마케팅은 내가 뭘 주도적으로 하겠어가 아니라 그것을 시장이 얼만큼 퍼뜨려 주느냐의 게임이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브랜드를 너무나 애착하는 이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그 이 퍼센트의 팬덤을 키우고 관리할 수 있는, 근데 여기서의 관리는 관리가 아니라 진짜 같이 즐기고 노는 것이죠. 그럴 수 있는 능력, 그걸 세 번째 역량으로 꼽고 싶습니다. 굉장히 혼돈의 시대라고들 많이 얘기를 합니다. 기존의 어떤 마케팅의 공식이 좀 많이 깨지고 있고, 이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이 정도의 어떤 메시지로 이 정도 상품력이면 이 정도는 갈 수 있었는데 왜 지금 시장에선 반응이 없지? 이런 혼란이 여러 가지가 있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말 응원드리고 싶은 거는 나만의 색깔로 정말 꾸준히 간다는 것만큼 가장 파워풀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 각자가 가지고 있는 남들을 흉내내는 것이 아닌 나의 모습의 그러한 굳건함으로 뚜벅뚜벅 걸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터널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는 터널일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싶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한 가지, 힘 빼고 근데 접근하시는 거 잊지 말아 주셨으면 합니다.